사월 이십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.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제사십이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식 개선 운동인 WeThe15 캠페인을 진행합니다. WeThe15 운동은 전 세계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인 십이억 장애인에 대한 차별 종식과 사회 참여 보장을 요구하는 전 지구적 운동입니다. 인천시금고 신한은행이 청각장애인 고객의 은행 이용을 돕는 글로 보는 상담 서비스를 시행합니다. 창구 직원의 상담 내용을 자막으로 실시간 전환해 보여주는 서비스로 인천시청 및 구청 아홉 개 영업점에서 시범 운영합니다. 코로나십구 사태로 삼 년 가까이 멈췄던 크루즈선이 인천에 입항하며 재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인천항만공사는 오는 시월 입항 예정인 레가타호를 시작으로 해양관광산업 선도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인천 한 고시텔 거주자들이 건물에 불을 지르겠다며 경찰과 대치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지난 십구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쯤 재개발로 인한 퇴거 명령에 반발한 해당 건물 거주자 네 명이 인화성 물질을 뿌리고 방화 시도를 벌였습니다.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경기지부가 장애인과 가족들이 안전하게 살 권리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요구했습니다. 이들은 지역사회 서비스와 정책 부족으로 매년 발달장애인의 비극적인 죽음이 계속되고 있다며 해결책을 촉구했습니다. 광명도시공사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가 제사십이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기초생활수급 대상자 고객을 대상으로 이십 일 무료 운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운행지역은 광명시와 구로구, 금천구 등이며 광명 희망카로 예약하면 됩니다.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.